제가 어, 남기지 말고 그, 거기가 좀 매끄럽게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잘 되셨는가 모르겠는데 거기 한번 짚어드리면서 제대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갑니다. 박수. 오고. 자, 여기에서 본래는 음, 오고가 오고 오자 앞에 정박으로 들어가가지고 진성의 소리를 꽂을 수도 있고요. 근데 원곡 가수는 이제 창작자가 그렇게 주문을 하셨나 봐요. 좀 울먹이는 소리를 좀 넣으시라고 오, 오 하고 이게 감정과 소리를 같이 좀 넣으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어, 이제 선택지가 있으니까 어, 호불호가 있으니까 본인이 소리 내시기 좋은 대로 하세요. 오, 그대로 진성의 소리를 꽂든지, 그죠? 아니면은 어, 저기 호흡과 소리로 오, 오고 싶어 왔느냐 이렇게 하신 거는 호불호에 본인이 소리 내시기 좋은 대로 소리를 내시면 됩니다. 아셨죠? 박수. 둘, 셋, 넷. 오고 싶어 왔느냐 내가 사는 이 세상에. 자자자자 내려와. 헤이. 어차피 왔으니 사람답게 살다가. 자, 내려옵니다. 한번 사는 인생 후회하지 않게 빈손으로 가는 인생 남기려 하지 말고. 자, 여기에서 남기려까지 하고 하자 지자, 하자가 한 박이고 지자가 두 박입니다. 하지 하면은 조금 둔탁해 보이니까 원곡자 가수님도 하지를 어, 팔 박에 가깝게 하지하고 하자를 좀 짧게 하고 지자를 좀 길게 붙였더라고요. 자, 남기려 하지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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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도 되고 좀 더 화려하게 흔드셔도 되고. 오케이? 자, 남기려 하지 말고 느낌, 입붙임 좋은 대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팔 박을 쓰든지 팔 박을 쪼개서 십육 박으로 조금 화려하게 흔들든지 어, 박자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화성학에는 어, 그닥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본인의 입, 입붙임이 좋은 대로 부드럽게 소화를 해내시면 됩니다. 아셨죠? 한번 비달라 한번 사는 인생부터 다시 한번 갈게요. 박수. 한번 사는 인생 후회하지 않게 빈손으로 가는 인생 남기려 하지 몰랐던 것을 알아가는 즐거운 인생. 인생을 즐기자 내가 만들어가는 헤이! 이 세상은 내 거니까. 자, 니까 하셔도 되고 니, 니까 하셔도 되고. 오케이? 박수. 일 절 한 번 더. 자, 오, 요번에 호흡과 소리. 보고 싶어 왔느냐 내가 사는 이 세상에. 자, 부드럽게. 헤이! 어차피 왔으니 사람답게 살다가. 자, 내려옵니다. 한번 사는 인생 후회하지 않게 빈손으로 가는 인생 남기려 하지 말고 몰랐던 것을 알아가는 즐거운 인생. 헤이! 인생을 즐기자 내가 만들어가는 헤이, 헤이. 이 세상은 내 거니까. 자, 박수. 자, 이 절 가실 때 설명을 한번 할게요. 자, 이 절에 이 세상은 내 거니까가 두 번이 나옵니다. 자, 처음에 이 절 할 때 내 거니까는 내 거니까 하고 그대로 형식 악보대로 하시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달생요 붙여가지고 마지막 엔딩 부분에는 내 거니 니자를 더 계류음으로 저쪽 후, 후쪽으로 더 이렇게 밀어붙여서 풍부한 완성도를 위해서 음, 계류음으로 뒤에까지 미세요. 내 거니까 이렇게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게 바로 어, 음을 충분한 음으로 인해 가지고 어, 노래의 완성도를 높이는 서스펜션이라는 충분한 음으로 노래의 품격을 더 올리는 기법을 하나 넣어서 내 거 니자가 이쪽 살림살이면 남의 집 살림살이까지 침범을 해서 내 거니 하고 살포시 내려놓으면서 엔딩을 마무리하시면 노래의 품격이 조금 더 살아납니다. 왜? 뒤에 여분박이 많기 때문에 내 거니까 하고 맹숭맹숭 기다리는 것보다 내 거니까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완성도가 좀 더 높습니다. 자, 기억하십시오. 이 절은 그대로 노멀하게 하시고 마지막에는 조금 더 럭셔리하게 끝내기 위해서 뒤에까지 밀어서 자, 서스펜션이라는 어, 기법을 하나 얹어서 조금 풍부한 음을 내시면서 장중하게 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가자 가자. 자, 호흡과 소리 시작. 보고 싶어 왔느냐 내가 사는 이 세상에. 자, 얼굴은 행복하게. 어차피 왔으니 사람답게 살아라. 한번 사는 인생 후회하지 않게 빈손으로 가는 인생 남기려 하지 말고 몰랐던 것을 알아가는 즐거운 인생, 인생을 즐기자 내가 만들어가는 이 세상은 내 거니까. 자, 기억하세요. 인생을 즐기자 내가 만들어가는 이 세상은 내 거니까. 자,